잠들어 있던 나의 삶에 눈을 뜨게 한 설레임 이제야 찾아왔네요. 주꿈 침례식.
오케이, 오케이. 완결아.
에?
침례식 기대되지?
아우, 그럼요, 당연하죠.
그럼 그 기분을 한번 기타로 표현해봐. 즉흥으로.
아, 즉흥으로?
이거 즉흥. 100% 즉흥. 시작!
침례식 너무나 기대돼요. 침례식 너무나 기대돼요. 침례식 너무나 기대돼요.
<laughs> 박수! 저기 또 있다. 시연아.
네!
너 침례식 기대되지?
너무 기대돼요.
그거를 춤으로 표현해봐. <laughs> 침례식. 지금 수영하는 모습을 표현하고. 수영하는 모습. 이영훈 어떡해? 이영훈은 어떡해? 수연아, 너 침례식 너무 기대돼?
네!
<laughs> 아, 찐으로 놀랬어. <laughs> 그럼 수연아, 너 보컬이잖아. 너 보컬이잖아. 발성으로 한번 표현해봐. 배운 발성으로.
배운 발성이요?
침례식 기대한다는 마음에 시작.
잠들어 있던 나의 삶에 눈을 뜨게 한 설레임 이제야 찾아왔네요. 주꿈 침례식.
넘어가 버림. <laughs> 넘어가 버림.
수희지야, 너 침례식 올 거야?